미 동부에 거주 중인 79년생 긴 생머리의 천생 여자 엘리트 집안의 약사 미혼 여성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분은 79년생 미혼 여성이고요. 미국의 대학교 석사 졸업했습니다. 현재 약사로 일을 하고 있고요. 일남 일녀 중 둘째, 키는 164cm입니다.
네, 가수 강수지 씨를 떠올리게 하는 여성입니다. 여리여리한 몸매에 여성스러운 외모, 긴 생머리, 가는 허리, 하얀 피부. 정말 천생 여자라는 말은 이분에게 어울리는 말이 아닐까 합니다. 남성분들에게 보호 본능을 일으키는 외모와 분위기를 갖고 있고요. 그렇다고 보호하고 지켜줘야 하는 분은 아니고 약사로 근무하는 유능한 여성입니다. 부모님은 고위 공무원과 교사로 퇴직하셨고요. 오빠는 의사인 엘리트 집안입니다. 여성분 성격은 선하고 무던한 편입니다. 퇴근 후에는 집에서 이것저것 요리해서 먹는 걸 좋아한다고 하고요. 그래서 요리 실력이 수준급입니다. 또 시간이 날 때는 공연이나 미술관 관람하는 걸 아주 좋아하고 운동은 그렇게 즐기지는 않지만 기회가 되면 운동을 배워서 나중에 좋은 짝과 함께 즐기면 좋을 것 같다고 하는 분입니다.
네, 긴 생머리에 날씬한 몸매, 하얀 피부. 와, 여성스러운 분위기의 79년생 약사분인데요. 가수 강수지 씨 닮았다라고 하니까 어떤 느낌일지 뭔가 확 하고 느낌이 바로 옵니다.
저는 이런 표현을 들으니까 가수 강수지 씨보다 뭔가 정말 만화 주인공 이런 느낌이 더 많이 드는데 이분이 외모나 분위기는 그렇지만요.
네.
또 직업은 전문직입니다. 약사이고요. 커리어 우먼입니다.
네, 부모님도 공무원과 교사로 퇴직하신 존경받는 분들이고요. 오빠도 의사, 와, 가족 모두 엘리트이시네요. 또 가족들 모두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네, 여성분이 근데 요리 실력도 좋대요. 그러니까 정말 남성들이 좋아하는 어떤 여성 배우자상을 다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맞아요.
요즘에는 외식도 많이 하는데 이분은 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가족들에게 해줄 수 있는 아주 큰 행복을 누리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여성입니다.
네, 그렇다면 이분이 원하는 남성은 어떤 분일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먼저 꼭 전문직이 아니어도 좋지만 직업이 확실한 분을 찾고 계시고요. 나이는 6살 연상까지, 초혼을 선호하지만 무출산 재혼까지 가능하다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또 술, 담배는 가급적 안 하는 분을 찾고 계시네요. 네, 같은 초혼을 선호하시긴 하지만요. 자녀 없는 재혼도 괜찮다라고 하시니까 재혼 남성분들에게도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그리고 여성분이 운동을 배워서 평소에 운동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이제 좋은 사람이 생기면 운동도 배워서 같이 하고 싶다고 하니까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도 같이 운동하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나이는 73년생부터 그리고 술, 담배 안 하시는 분을 선호하시니까요. 이런 분들이라면은 좋은 인연 바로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족 모두 성공한 엘리트이시고요. 또 화목한 가정에서 막내딸로 사랑받으면서 자라신 분입니다. 이렇게 전문직으로 능력도 좋지만요. 정서적으로 안정된 분이니까 이분과 만나고 싶은 분은 다이아나 매니저에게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